미국과 중국 간의 기술 경쟁은 최근 인공지능 에이아이 분야뿐만 아니라 양자 컴퓨팅에서도 급격히 확대되고 있습니다. 중국은 딥시크로 에이아이 분야에서 파장을 일으킨 이후 막대한 예산을 양자 기술에 투입하며 미국을 추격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의 쭈충즈 삼 점 영 양자 프로세서는 구글의 윌로우와 동일한 백오 큐비트 급으로 전 버전인 시커모어보다 성능이 우수하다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기술적 발전은 양국 간의 양자 컴퓨터 개발 경쟁을 더욱 가속화하며 상용화 시점을 앞당길 중요한 계기로 작용할 것입니다. 중국은 지난 오 년간 약 이십이조 원을 양자 기술에 투자하며 미국을 크게 앞지르고 있습니다. 반면 미국은 수출 통제 등의 견제 정책으로 중국을 견제하고 있으며 양자 컴퓨팅 및 알고리즘 개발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습니다. 이처럼 양국은 에이아이와 양자 컴퓨팅 기술을 중심으로 치열한 패권 경쟁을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술 경쟁만큼 중요한 것이 바로 통화 전쟁입니다. 누가 통화의 패권을 쥐는가에 따라서 진정한 패권 국가가 된다는 의미입니다. 현재 미국의 달러가 패권 통화이기는 하지만 불안한 모습을 보이고 있으며 브릭스를 중심으로 경쟁 통화가 등장하고 있으며 특히 가상자산 시장이 크게 확대되면서 전통적인 통화의 패권에 대한 불안정성은 더욱 확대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기에 양자역학의 원리를 바탕으로 통화이면서도 동시에 자산이 되며 자산을 담보로 하는 양자화폐가 개발 및 발행 준비가 완료되어 있다는 것에 주목해야 합니다. 이는 기존에 없었던 진정한 화폐이면서 절대적 화폐의 지위로 자리 잡게 될 것이며 궁극적으로 양자화폐를 손에 쥔 국가만이 미래의 글로벌 패권 경쟁에서 최종 승리할 수 있을 것입니다. 대한민국이 인공지능과 양자 컴퓨팅 분야에서는 뒤처져 있지만 독보적이고 독창적인 기술로 화폐의 개념을 재정의하며 화폐의 게임 체인저로서 준비된 국가이므로 대한민국과 미국이 경제, 안보 가치동맹을 기반으로 힘을 합친다면 전 세계에 크게 기여하는 지위를 가질 수 있게 될 것입니다. 바로 양자화폐의 성장에 기대가 큰 덧 이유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큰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